우리 계정수 장로님은 미추홀구 예전에 남구 의회 의장님을 하셨습니다. 오늘 전부 다 소개하는 줄 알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중간에 <laughs> 꼭 또 소개해야 될 분들이 계신데 다 못 와서 우리 인기총 사무총장님도 오셨는데 박수를 한번 환영하겠습니다. 순서지를 가져가 버렸네. 참. 네, 이어서 축사를 우리 인천 기독교 총연합회 총장님이신 진유신 목사님께서 축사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.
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우리 이 모임 자체로 이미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고 앞으로 우리 인천광역시의 좋은 일로 하나님이 역사해 줄 것을 믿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모임 자체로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기 때문에, 물론 뭐 기도가 길면 좋지만은 지금 좀 짧긴 하지만 아쉽지만 우리 기도가 올라갈 때에 특별히 우리 기도를 하나님 받으신다고 그러잖아요. 대접으로, 금대접으로 받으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합해서, 성도의 기도를 합해서 우리가 기도한 분량만큼 또 주님도 우리 기도를 도우셔서 그걸 합해서 올라간다고 그러는데 반드시 우리 인천광역시에 또 미추홀구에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이서봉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참 은혜를 많이 이렇게 받고 우리 청소년들을 참 사랑하는 목사님이구나. 지금 이제 아시는 대로 청소년들이 없죠. 교회에 청년대학부가 지금 2% 전도됐다고 그러잖아요. 심각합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뭐 영국교회, 유럽교회 뭐 얘기할 게 아니고 이제 바로 코앞에 우리 한국교회가 이제 그런 위기에 닥쳤구나. 뭐 영종도에 가면 뭐 그 카페 교회가 막 굉장히 뭐 유명해졌다면서요. 십자가가 떨어진 교회인데 거기에 뭐 차들이 막 줄을 서서 오는데 사람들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주민들이 그 바리케이트를 치고 막았더라고요. 하여튼 뭐 카페 교회인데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교회 구경하려고 몰려온다는 거죠. 아, 이건 도대체 기도하러 오는 게 아니고 이제 차 마시고 교회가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온다는 거죠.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돼야 되는데 차 마시러 오는 교회가 됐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좀 마음이 씁쓸합니다. 이제 이성무 목사님이 이제 영국에 계셨다고 한 얘기 들었는데 이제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좀 교회로 이끌어올까, 이런 것이 제가 좀 저도 고민이 돼서 올해는 이제 청소년 부활절 연합예배 이후에 청소년들을 어떻게 우리 교회로 좀 이끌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면서 우리 김결 우리 사무총장님, 우리 박공무 처장님 오셨는데, 박공무 처장님 잠깐 일어나시죠? 네, 오셨는데, 네, 박수 한번 해주실까요? 우리 임원들이 고민하는 게 우리 청소년들을 좀 살리고 싶은데, 그래서 시민문화축제를 가요제로, 청소년 가요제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기획사들하고 좀 상의를 해서 지금 이제 진행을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요. 우리 청소년들을 이제 가요제로 불러들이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이제 복음성가도 좀 같이 부르고 간증도 좀 살짝살짝 넣어서 전도도 좀 하려고 하는 지금 계획을 그렇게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에 또 도서관 교육감님 저 찾아가서 우리 처장님이 상을 좀 몇 개 좀 뽑아가지고 우리 청소년들, 우리 교회에서 봉사하는 아이들, 정말 열심히 뛰는 애들 상을 주자 해서 지금 또 상을 좀 만들고 있고요. 뭔가 우리 아이들을 무대로 좀 세우자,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교회들이 지금 올드해졌잖아요. 어떻게든지 좀 젊게 가야 되는데, 그러려면은 우리 어른들이 마음문을 활짝 열고 아이들한테 그런 자리를 자꾸 내어줘야 되거든요. 우리가 자리 차지하지 말고 걔들한테, 애들한테 너희들도 좀 와서 해자, 이렇게 해서 초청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번 이제 부활절 연합 그 찬양대도 청소년들 좀 부르자. 청소년들 좀 많이 오게 하고 새벽에 같이 나오게 하고, 이렇게 해서 좀 뭔가 이 부활절 연합예배가 다음 세대를 같이 살리는 부활절 연합예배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런 자리 만들어 주신 우리 그 미추홀구 연합회장님과 임원들, 또 우리 숭의교회에게 감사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